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와, 오늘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원래 경상도는 이렇게 눈이 많이 안 오는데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폭설이 이렇게 오네요. 지금 거의 눈이 쌓이는 게 십 센티미터 가까이 쌓였습니다. 오늘 형님이랑 아잉이랑 또 이렇게 눈을 밟으러 나왔습니다. 저기 앞에 형님이랑 아잉이 갖고 있어요. 아주 우리 아잉이는 신이 났네요. 아잉아! 같이 가! 예, 우리 아잉이 너무 신이 나서 풀짝풀짝 뜁니다. 개들은 왜 눈이 오면은 저렇게 좋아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. 엄청납니다. 근데 또 걱정도 돼요. 요 보시면은 이제 눈이 너무 많이 오면은 요 하우스 또 이제 하시는 농민들이 또 이게 눈이 많이 쌓이면 이 하우스가 또 이게 무너지고 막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예, 농민들 또 피해 볼까봐 또 걱정이 됩니다. 제가 있는 요 함양에는 딸기 농가들이 좀 많아요. 예, 저기 하우스도 있는데 눈이 와서 좀 이쁘기도 한데 또 농가들 또 피해 볼까봐 또 걱정됩니다. 물론 저는 뭐 농사를 짓는 거 아니지만은 요즘 다 힘든데, 예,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눈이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. 와, 지금 눈이 보세요. 제 발이 지금 잠길라 그럽니다. 제 발이 잠길라 그러고 엄청 많이 옵니다. 아, 근데 진풍경인 진풍경이에요. 너무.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눈 많이 오는 거를 많이 못 봤습니다. 예, 경상도에서는 눈 보는 게, 예, 힘들거든요. 특히 뭐 부산 분들은 뭐 더 그렇겠죠. 거기는 뭐 여기는 지금 폭설 좀 경상도 좀 윗지방이라서 경상도 중에서 좀 윗지방에서도 눈이 왔는데 요 지리산 자락이 있어갖고 뭐 부산 쪽에는 아는 지인분이 있어갖고 요 전화해봤더만은 눈 안 온다 하더라고요, 부산에는. <laughs> 아, 덕분에 이렇게 눈이 많아 오는 덕분에 오늘, 예, 장사는 못 나가고 이렇게 우리 형님이랑 아행이랑 이렇게 같이 산책에 나갑니다. 같이 가! 좀 기다려! 예, 같이 안 가고 지금 형이랑 형님이랑 아잉이만 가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빠릅니다, 둘이 걸음이. 눈이 왔는데도. 예.
아, 진짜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. 맑고 투명하네요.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 생생한 요 시골에 온 세상이 눈으로 뒤덮인 모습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. 저 보세요. 아잉이 너무 좋아해서 우리 진돗개 황구 아잉이, 네, 눈이 왔다 해서 너무 좋아합니다. 폴짝폴짝 뛰는 거 봐요. 가자. 예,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뭐 잠깐 운동 삼아 이렇게 눈 이렇게 밟아보는 것도 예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예, 기분 전환이 됩니다. 예, 여러분들 이제 좀 있으면 점심시간인데, 아, 점심시간 땡겼구나. <laughs> 예, 지금 밥을 먹고 나왔으니까, 예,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또 <clears throat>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